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TV 봉천생 이강민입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일 오늘장 특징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에 대한 소개가 나가고 있는데요. 저는 현재 주식회사 평택촌놈에서 현물 전문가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코스피 코스닥에 있는 종목 그리고 이티에프죠. 인버스나 레버리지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추천을 하고 있고요. 장중에 실시간 문자, 채팅방송, 매일 아침 유료 회원 전용 게시판을 통해서 전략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또 직장인과 전업을 구분해서 전략을 전달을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수익률 점검인데요. 이천십구 년에 꾸준하게 수익이 누적이 됐었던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이천이십 년은 지금 오월, 유월 조금, 예, 고생을 했는데요. 칠월 같은 경우에는 흐름이 좋습니다. 칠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흐름이 좋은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보유하고 있는 종목, 또 상한가로 마감한 종목도 있고 수익 매도한 종목도 있습니다. 자, 유월에 매매했던 내역인데요. 자, 잠깐 보실까요? 자, 오늘 정리했던 종목은 서울식품 우선주. 자, 이 종목은 십이 퍼센트 정도 매도를 했고요. 그리고 자, 이디지씨 이 종목은 상한가로 마감을 했죠. 현재 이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인데 다음 주에 뭐 오십 퍼센트 이상 노려볼 그럴 예정이고요. 하락하면 또 적당히 수익 실현을 하고 다시 한번 볼 그럴 생각입니다. 그리고 대정화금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뭐 아래로 내려오면 플러스 십오 퍼센트, 위로 가면은 삼십 퍼센트 이상에서 수익 매도를 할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오늘 또, 어, 신규로 또 중기 종목을 하나 추천을 했는데 오 퍼센트 이상, 어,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어요. 어쨌든 저점을 찍었다고 보기 때문에 뭐 중기적으로 또 뭐 단기에 오십 퍼센트 이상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니까, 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고른 종목은 데이터 솔루션입니다. 이 종목 오늘, 어제 오늘 움직임이 좋았는데요. 조정 시에 한번 접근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단기 움직임이 좋은 종목이죠. 기준가 전달하겠습니다. 팔천 원, 칠천이백 원, 팔천 원, 칠천이백 원 분할 매수고요. 손절은 마이너스 십 퍼센트 보세요. 그리고 수익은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혹시라도 매수하고 나서 상승했다가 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다가 하락하면은 본전 오면 그때는 본전에 정리를 하는 전략이고요. 어쨌든 기준가는 팔천 원, 칠천이백 원, 손절 마이너스 십 퍼센트, 수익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 정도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단기의 움직임이 괜찮으니까 충분히 단기는 대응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평택촌놈티비는 유튜브에 다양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시기 바라겠고요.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일 오늘장 특징주, 오늘은 데이터 솔루션에 대한 기준가를 전달해드렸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